안녕하세요. 가을이 천천히 물들어가듯 한 주도 고운 빛으로 익어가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가 내뱉은 말들이 누군가의 마음밭에 떨어져 기쁨이라는 꽃씨가 되고 향긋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은 햇살처럼 따뜻하게, 긍정은 단풍처럼 곱게, 지혜는 바람처럼 부드럽게 누군가의 마음에 닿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신의 말이 누군가의 하루를 밝혀주는 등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김형길 시인입니다. 놀러 오실래요? 날씨가 흐리네요. 혹 시간 있다면 잊고 있던 작은 일들 실행함이 어떨지요? 벌써가 입추가 지난지 제법 되었어요. 가을 문턱을 밟고 계절의 대문을 들어서겠네요. 올 가을엔 이쁜 색깔로 물들어가는 낙엽을 칠해받고 저 멀리 보이는 산마루에 고색창연하게 자리 잡은 기와집 대청마루 보이죠? 따뜻한 계절을 찾아 이삿짐 싸느라 부산한 산새들 지저귀고 겨우살이 준비에 바쁜 다람쥐들, 도토리, 알밤 줍는 주변의 숲속의 기와집 말입니다. 거기 대청마루에 그림자가 좋아하는 호박전에 탁배기 준비해놨답니다. 날씨가 꾸물이 할 때는 언제든지 정드님과 마음 터놓는 친구와 찾아오셔서 탁배기 한잔 하셔요.
혼자서 오시면 또 어때요? 거기엔 그리움은 그리움대로, 사랑은 사랑대로 내려놓고 사뿐히 돌아갈 가을이 있거든요. 글 구성 윤오백, 낭송 이온겸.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오늘의 노래 아이유가 부릅니다. 가을 아침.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음. 딸각딸각 아침 짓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밥 듬드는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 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 덜 깬 듯 엉성이 돌기만 빙빙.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동기동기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쳐대는 괴종식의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울음소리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뜬 구름 쫓았던 내겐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